우마무스메로 배우는 일본 경마 역사 제2.5화 비극의 세대 시작합니다. 자, 비극의 세대라는 말이 있어요. 우마무스메가 아닌 이제 현실, 실제 일본 경마 역사에서는 비극의 세대라는 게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987년 클래식 전선, 사람들은 그들을 이렇게 불렀습니다. 바로 비극의 세대라고 말이죠. 위에서는 이제 루돌프나 니포테이오 그리고 라모노와 같은 명마들이 역사에 이름을 올렸는데 그 아래에서는 경마의 역사를 바꿀 빅 히어로들이 뛰쳐나온 거죠. 근데 그 세대들의 틈새에 무엇이 비극인지 단순히 불의의 사고가 있었던 것만으로는 비극의 세대라고 불릴 수 없습니다. 그럼 왜 그런가 한번 보도록 하죠. 이 세대에는 장래를 기대받던 명마들이 꽤 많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유망주들이 이제 개화하지 못하고 생을 마감한 것입니다. 지금은 오래되어 읽지 못하는 책처럼 이제 역사 속의 그런 한 페이지를 조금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상기시키고자 합니다. 바로 첫 번째로 나오는 그 말이죠. 금색의 미모를 가진 골드시티가 등장을 합니다. 1987년 비극의 세대에서 20전 3승으로 주요 성적은 한신 3살 스테이크스인데 요거 딸랑 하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20전이나 나왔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아름다운 금색 갈기를 가진 골드시티. 다만 성격이 매우 거칠었다고 합니다. 평범한 말은 사람과 동일하게 한 6시에서 8시쯤에 눈을 뜨게 되는데 이러한 골드시티는 10시가 돼서야 일어났습니다. 굉장히 늦잠을 잔 거죠. 그래서 이제 골드시티를 깨우려고 하면은 크게 난리를 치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오전 10시의 남자라고 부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저 잠에서 깨는 게 그런 문제가 아니라 이제 구사에서도 우두머리가 되어 그 기세를 뽐낸다든지 혹은 레이스 중에 갑자기 집중력을 잃어버리거나 어쨌든 아무튼 좀 돌보기 힘든 그런 말이었다고 합니다. 신마전, 그러니까 데뷔전이죠. 그리고 그 데뷔전에 져서 미승리전까지 이거를 세 번이나 거듭하면서 어떻게든 돌파하긴 했는데 어쨌든 그 이후에는 쾌전을 이어나갔어요. 그리고 한신 3살 스테이크스 간당간당하게 머리 차이로 1착을 거머쥐면서 G1마가 됩니다. 근데 이러한 과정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나느냐, 레이스 전부터 얘를 계속 달래는 거야. 레이스 전부터 진정시키는데 이제 스타트 하려고 하면은 그냥 미친 듯이 나가. 그래서 이 흥분하는 거를 그저 눌러 담는데 이걸 눌러 담기가 힘드니까 일단 선두에 서. 그리고 얘가 이제 선두에 섰으니까 만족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한숨 돌린 다음에 채찍질을 계속 갈기면서 어떻게든 버텨가지고 1착을 따내는 약간 이러한 과정으로 우승을 한 거죠. 이 무슨 마구잡이 레이스입니까 정말. 그래도 어쨌든 이긴 건 이긴 거니까요. 아무튼 이제 G1마가 되고 이제 아사히 쪽에서 이겼던, 아사히배에서 이겼던 메리나이스와 함께 최우수 3살 수마를 수상합니다. 허나 사츠키나 더비 그리고 국화상, 유력한 그리고 G2까지도 출마를 했지만은 그 무엇도 얻어내지 못했습니다. 이건 조교사나 기수가 이제 G1을 경험하지 못한 것도 뭐 그러한 영향이 있었겠지만은 아무래도 제일 큰 문제는 말의 성격이었던 거죠. 너무나도 거칠었던 겁니다.
그럼 어떻게 대체 이 우마무스메가 된 걸까 하고 이제 필자가 생각을 하면은 아마도 10중 8구 외견의 아름다움이었을 겁니다. 뭐 실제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다른 한 마리는 이제 또 뭐 나중에 얘기하겠지만은 외견이 아름다운 경주마라고 한다면 이런 질문을 들었을 때 경마 쪽 사람들은 보통 이제 누구를 떠올릴까요? 자, 소다시가 떠오를 거고, 토카이테이오, 그리고 토쇼팔코, 그리고 골드시티를 이야기할 겁니다. 아마도 포스팅을 쓰신 분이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실제로는 어떤지 모르고 실제로 보면은 외견이 굉장히 아름다웠다고 합니다. 한번 고화질 영상으로 레이스 영상을 보길 바랍니다. 진짜 어쩌다가 고화질 레이스 영상을 봤던 적이 있었는데 달리는 모습이 매우 아름다웠다고 해요. 다른 말들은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그런 골드시티를 우리들 트레이너 손으로 진정한 지원마로 키워내어 감격에 눈물을 흘리게 만드는 게 천하의 사이게임즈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사이게임즈의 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라고 필자가 이야기합니다. 자, 그럼 다시 이제 이야기를 좀 돌려서 다음 이야기 해보죠. 궁극의 미녀 맥스 뷰티가 등장합니다. 19전 10승으로 주요 성적은 벚꽃상, 오크스, 그리고 고베신문배, 로즈스테이크스, 플로라스테이크스입니다. 메지로 라모누의 전설로부터 1년이 지났습니다. 빠르게도 3관의 기대를 받던 암말이 있었죠. 그 이름도 맥스 뷰티입니다. 궁극의 미녀라 불리는 그 말은 아름다움과 강함 모두 가지고 있었어요. 맥스의 가계는 일족이 모두 유럽 혈통이면서 매우 뛰어난 가계입니다. 어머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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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쭉쭉쭉쭉 올라가다 보면은 다이니 타일런트 퀸이라고 하는 말이 도달하는데, 이 말이 무패 이관마 토키노 미노루의 엄마이기도 하고 연대 대표마인 그린그래스의 선조이기도 합니다. 명마는 강한 암말 내지 암말계에서 태어난다는 말이 여기서 존재할 수 있는 거죠. 그러한 명가에서 태어난 맥스뷰티는 3살 여왕 결정전인 라디오 단팝의 3살 암말 스테이크스에서 중마장임에도 불구하고 2착으로 통과합니다. 다음에 오픈전이나 튤립상을 여유롭게 3연승으로 돌파합니다. 본방인 벚꽃상, 맥스와 거의 같은 동률로 이번 인기를 받은 유령마 코세이를 상대로 무려 8마신 차이로 골인하게 됩니다. 12년 전 벚꽃상에서 2착과 대차를 벌리고 우승한 암말 테스코가비의 재례라고 할 수 있죠. 그 기세를 이어서 오크스 전초전과 본전 또한 역시 1착을 차지합니다. 차이는 2.5마신으로 전부 다 줄어들었지만은 그럼에도 쫓아가지 못하리라 생각되는 그런 압도한 주행이었고요. 그 후 고베 신문배 등 연전 연승을 하면서 무섭게 8연승을 기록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죠. 테스코가비를 뛰어넘었다. 라모누보다 더 강한 거 아니냐. 그런 말들이 들리기 시작했는데, 그렇게 맞이한 최후의 1관, 교토 2400m 엘리자베스 여왕배입니다. 단승 1.2배라는 딥 임팩트급의 압도적인 인기를 모은 레이스였는데 초반에는 순조롭게 진행했으나 제3코너에서 흥분 조짐을 보입니다. 그럼에도 그녀는 올해 8연승의 패배를 모르는 이관마였으니 스퍼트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최종 직선에서 후속을 뚫었죠. 라고 생각됐습니다. 하지만 줄어들지 않아요, 그 차가. 뒤에서부터 육박하는 그림자가 있었으니 레이스 중에 그녀를 철저하게 마크하던 말, 바로 역습의 명연 탤런티드 걸이 나옵니다.
11전 4승으로 주요 성적은 엘리자베스 여왕배인데 다가오는 그녀의 달리기에 저항할 힘이 맥스뷰티에게는 남아있지 않았어요. 건곤일척의 달리기, 집념의 승리입니다. 맥스뷰티는 전관을 내어주고 결국 이마신차로 2착을 하게 되고 교토 경마장은 아우성이 넘치죠. 지금이 되어서는 3관 암말은 수년에 한 번씩 반드시 탄생하는데 다만 당시에는 이제 좀 허들이 높았죠. 도쿄 2400m와 교토 2400m에서 요구하는 적성 또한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당시 교토 2400m는 지금보다도 압도적으로 바깥쪽이 불리하고 후방에서 추격한다고 해도 힘든 경우가 대반사였습니다. 그렇게 생각되던 도중에 이제 바깥을 돌아서 앞으로 나아가고 싶어 했었던 맥스뷰티, 그리고 인코스를 담담하게 달리던 탤런티드 걸. 맥스뷰티가 강한 건 사실이지만 역시 이러한 전개는 조금 힘들었던 거죠. 2년 연속 3관 암말의 탄생을 조금 이제 보고 싶었지만은 결국에는 환상으로 사라졌고 경마에 절대가 없다는 말이 또다시 증명된 일전이었습니다. 맥스뷰티가 이제 암말 중에 최강시대, 그야말로 1강 시대였던 때였지만은 수말전선은 그야말로 군흥할 거였어요. 수많은 영웅들이 자신의 근거지를 차지한 채 세력을 다투던 때였거든요. 심볼리 루돌프가 3관을 달성했을 때 이제 심볼리 목장에서는 새로운 스타로서 기대를 받고 있었던 존재가 있었으니 해외에서 날개를 펼치도록 이제 마주인 와다씨는 일부러 심볼리의 이름을 붙이지 않았습니다. 바로 누구냐? 3관의 파동 마테리얼이 등장합니다. 19전 4승으로 주요 성적은 스프링 스테이크스와 K세이베 어텀인데 이 말은 루돌프와 혈통 편성이 비슷해서 이제 능력도 높고 순조롭게 키운다면 명마가 될 가능성이 잠재되어 있는 그런 운명의 아이였습니다. 그래서 마주의 동의하에 빠르게 데뷔전을 승리하고 차전인 후추 3살 스테이크스에서 3관마 유력 후보의 세대 최강마와 대치하게 됩니다. 아버지는 미스터 CB를 배출한 토쇼보이고요. 외조부는 신잔이라는 우량혈통입니다. 그게 누구냐? 바로 사쿠라 로터리죠. 마테리얼은 그 최강마와 대치하게 된 겁니다. 레이스는 모두의 예상처럼 로터리의 압승이었습니다. 마테리얼은 신마전의 반동도 있어서인지 좀 컨디션이 불량이었고 3착으로 끝났어요. 다리 부분의 불안 때문에 다음 레이스는 이듬해로 넘기게 됩니다. 그리고 사쿠라 로터리는 어떻게 됐을까? 레이스 후에 인대 파열로 인한 은퇴가 결정이 됩니다. 비극의 세대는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새해가 밝고 사츠키 전초전으로 맞이한 스프링 스테이크스, 작년에 서쪽 왕자였던 골드시티와 동쪽의 왕자였던 메리나이스, 이러한 3강 구도가 만들어졌고 그중에 마테리얼은 1번 인기가 됩니다. 전설적인 추입으로 3강 세력의 구도는 무너집니다. 후방에서 이제 훌륭하게 추격을 하고 우리들이 보기에는 오르페브르의 아리마 기념 같았다, 혹은 이제 뭐 골드십을 보는 것 같다, 이런 감상을 남길 수 있겠지만은 당시에는 이런 승리 방법은 이제 전례가 없었던 거죠. 그만큼 마테리얼은 굉장히 강했습니다. 아마도 이걸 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는 미스터 CB를 뛰어넘을 재능이 있다. 마테리얼이 말이죠. 그렇게 맞이한 사츠키상, 스프링 스테이크스에서 대패한 동서의 2살 왕자는 이제 평가가 크게 떨어지고 당연하게도 스프링 스테이크스에서 이긴 마테리얼은 1번 인기를 받게 됩니다. 그런 도중에 이제 새로운 상관마 후보가 봉화를 올리게 되는데 바로 누구냐? 사쿠라 군단의 원통함을 풀어주는 것은 사쿠라 군단뿐이다. 바로 비극의 별 사쿠라 스타호가 등장합니다. 7전 4승으로 주요 성적은 사츠키상, 국화상 그리고 야요이상인데 최종 직선 스타호가 마군 속에서 빠르게 뛰쳐나갑니다. 뒤에서는 골드시티와 마테리얼이 맹렬히 추격을 했는데 부족했죠.
사쿠라 일족의 첫 더비마였던 사쿠라 쇼리, 그리고 그를 아비로 둔 스타오가 아버지가 승리하지 못한 사츠키를 손에 쥐게 된 것입니다. 유력마들 뿐이던 사츠키상에서 압권의 승리를 보이면서 스타오는 말 그대로 별이 됩니다. 그러나 레이스 후에 개인 대염이 발병해서 더비를 단념할 수밖에 없는 선택이 됩니다. 부자 재패의 꿈 또한 단념할 수밖에 없죠. 한편 마테리얼은 3착이었습니다. 스프링 스테이크스에서 극적인 추입을 보였지만은 선행마들의 붕괴로 강렬한 추입이 먹혀든 것도 있어서 조금 명백한 과대평가를 받고 있었다는 것도 존재했어요. 2년 연속 강자들이 부재인 일본 더비, 물론 최유력이라고 불리는 것은 마테리얼이었지만은 이제 컨디션 조절이 조금 실패해서 마체중 마이너스 16kg라는 상태로 출마하게 됩니다. 그래서 좋은 상태는 아닌 것만은 확실했어요. 전초전인 NHK배를 이긴 모가미 야시마는 부상으로 부재고, 사츠키상이 부조를 안고 조금 그다지 힘이 없는 상태지만 어쨌든 죽은 척 작전으로 단번에 뛰쳐나가서 2착을 했었던 골드시티가 컨디션을 회복하면서 2번 인기. 그러한 난전인 상태에서 마테리얼은 1번 인기였는데 육마신차의 승리가 납니다. 그것은 후속의 발소리도 들리지 않을 정도의 압승이었죠. 혼미의 400유성, 바로 메리나이스가 더비를 차지합니다. 400유성은 뭐냐, 이 말을 보면은 여기 좀 4개의 발이 이렇게 양말을 신은 것 같이 하얗죠? 그리고 여기 이마 쪽도 하얀데 이거를 보통 400유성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주요 성적은 일본 더비 아사히 3살 스테이크스 그리고 센트라이트 기념을 이긴 메리나이스인데, 동쪽의 2살 왕자가 더비에서 부활합니다. 역사상 보기 드문 압승극이었어요. 참고로 메리나이스는 이제 우마무스메 신데렐라 그레이 코믹스에서도 가명 메리뷰티로 등장한 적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바로 이 오른쪽, 바로 이 캐릭터입니다. 그 왼쪽이 이제 골드시티죠. 메리보다도 옆에서 달리고 있는 골드시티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먼저 하자면은, 맞은편 정면에서 이제 앞에서 레이스를 진행하던 시티는 갑자기 감속을 합니다. 주르륵 뒤로 후퇴하면서 지금까지 이끄던 레이스를 자기 손으로 헛된 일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이미 레이스가 끝났구나 하고 이제 생각할 무렵에 후방에서 어떻게든 뚫고 와서 4착. 좋은 위치를 잡고 레이스를 뛰었다면 아마 더 좋은 성적을 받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렇게 되면은 진짜 뭐 기수가 잘못하고 뭐고 이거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단순히 그냥 말이 의욕이 없었을 뿐입니다. 성격적으로는 오히려 추입 쪽이 좀 더 어울렸을지도 모르는 거죠. 다시 이제 메리나이스 쪽의 이야기로 돌려서, 메리나이스 또한 꽤나 불운을 겪은 말이기도 합니다. 안장 위에 있었던 야스히로 기수는 그의 강함에 빠졌지만은 아사히배를 앞으로 탈구가 되는, 다리가 탈구되는 부상사가 발생했는데, 이 소식이 퍼지면은 다시는 이 말을 탈 수 없겠다 생각해서 다리가 아프지 않은 위치를 찾은 겁니다. 그렇게 해서 거기를 테이핑해가면서 속이고 멋진 승마 폼을 보이면서 아사히배에 도전해서 이기고 만 거죠. 뭐 그렇게 돌고 돌아서 결국에는 이제 더비 기수가 되었으니까 뭐 옳은지 안 옳은지는 모르겠지만, 뭐 옳고 그름에 대해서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더비마가 되었고 더비 기수가 되었으니 뭐 좋은 게 좋은 게 아닐까요? 하지만 아사히배를 이기고도 이 말의 평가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이 말은 3전 3승으로 은퇴한 사쿠리 로터리에게 졌던 적이 있었거든요.
로터리가 있었다면 이라는 이 꼬리표가 붙는 거지. 그러한 이야기가 계속 입에 오르내립니다. 물론 이는 이제 본의가 아니었겠지만요. 그리고 더비에서 완벽하게 압승해서 드디어 흐름은 바뀌기 시작한 겁니다. 물론 그렇게 흘러갔다면 좋았겠지만 말이죠. 최후의 일관, 국화상이 드디어 다가오게 됩니다. 물론 메리나이스는 1번 인기였습니다. 센트라이트 기념을 제패했기 때문에 준비 만전인 상태였거든요. 하지만 개인 대염 직후였던 거예요. 사실 메리나이스는 좀 많이 부상이 좀 잦죠. 한편 마테리얼은 컨디션 붕괴로 인해 부활이 힘들고 센트라이트 기념에서 대패한 상태로 이제 임전하게 됩니다. 이때 오카베 기수는 다른 말의 기승 의뢰를 우선하였고 이제 마테리얼은 미오 신잔의 주전이었던 시바타 마사토 기수에게 안장을 건네주게 됩니다. 골드시티는 전초전에서 사행을 해서 실격 처분을 당했는데 그래도 2번 인기를 받았어요. 그리고 사쿠라 스타호는 휴양이 끝난 후 곧장 본방으로 들어갑니다. 너도 나도 그냥 뭐 만신창인 상태라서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가을의 왕관 그리고 마지막 왕관 국화의 계절에 피어난 것은 누구냐? 바로 사쿠라 스타호였습니다. 해설 아나운서가 이제 국화의 계절, 이제 가을에 벚꽃이 핍니다. 벚꽃이 만개했습니다. 사쿠라 스타호입니다. 라는 스타호의 격주를 조금 칭했던 겁니다. 당시 거의 없던 전례입니다. 휴양 직후 곧바로 본방에서 승리한다. 그리고 2관을 따낸다. 그것을 빛낸 명해설이 있었고 스타호는 순식간에 그 시대의 말이 되었습니다. 골드시티도 2착으로 들어왔지만은 스타호의 임팩트가 너무 강한 나머지 인상이 좀 옅었죠. 우마무스메가 되지 않았다면 아마도 필자는 금세 잊혀질 부류의 말이 아니었을까 이야기하긴 합니다. 그리고 메리나이스는 어떻게 됐을까? 센트라이트 기념을 이기고 1번 인기로 출마했음에도 불구하고 안쓰럽게도 9착으로 패배하고 맙니다. 이렇게 된다면 당연히 스타호가 더비에 나왔으면 메리나이스는 이기지도 못했을 것이다, 이러는 말이 당연히 나오는 것도 자연스럽죠. 하지만 스타호는 아직 현역이고요. 이후에 결착을 내기 위해 벼르고 벼렀습니다. 세대의 왕과 더비마는 연말에 나카야마로 향하게 됩니다. 연말에 나카야마면은 당연히 아리마 기념을 뜻하는 거죠. 하지만 이것이 최후의 비극의 방아쇠가 되는데, 올해 아리마 기념은 그야말로 혼돈 그 자체입니다. 전년까지의 스타 심볼리 루돌프나 미오 신잔 그리고 사쿠라 유타카오가 은퇴를 하고 메지로 라모노도 결국 고마가 되지 못했어요. 마일의 왕 니포테이오는 거리 적성으로 인해서 출장을 회피하고요. 그렇습니다. 클래식 전선에만 스타가 있던 거예요. 결국 국화상에서 넉마가 되어버린 말들이 아리마 기념에 출마하게 된 겁니다. 레이스에서 주목받는 말들이 이제 뭐 G1 3승째를 노리는 사쿠라 스타호도 있고 더비마였던 메리나이스, 그리고 G1 첫 우승을 기대받던 다이나 액트리스, 그리고 뭐 배당률로 보면은 이제 3강인데 3관을 놓쳐서 리벤지를 기대받던 맥스뷰티나 작년에 더비마였던 다이나 걸리버, 그리고 고독의 도주마였던 레전드 테이오, 뭐 이렇게 출주마가 채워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과연 누가 1착을 할까? 바로 결과 메지로 듀렌이 아리마 기념을 차지합니다.
이 무슨 지옥도인가요 정말. 스타트 직후 3번 인기 메리나이스가 낙마하면서 종반에 치고 올라오는 1번 인기 사쿠라스타오가 부상을 당하고 2번 인기인 다이나 액트리스도 그리고 맥스뷰티, 걸리버 이런 애들도 치고 올라오지 못한 겁니다. 낙마에 부상에 1번에서 5번 인기까지 게시판에 들어오지도 못한 거예요. 게다가 이 레이스에서 게시판에 올라온 애들은 후에 결과를 남기지도 못했습니다. 이긴 것은 전년도 국화상마였던 메지로 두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에는 메지로 두렌이 연전 연패가 이어졌고요. 파란의 아리마 기념이었습니다. 이렇게 끝난다면 아직 다행이겠다마는 이 레이스가 끼친 영향은 컸어요. 맥스뷰티는 엘리자베스 여왕배에서 패배하고 이번 대파란의 영향인지 이후에 전혀 이기지 못했습니다. 거기에 현 시점으로는 9승인데 어떻게든 1착을 하고 은퇴를 시키고 싶다는 운영의 속셈에 놀아난 거죠. 그러니까 10승을 채우고 싶었던 거지. 그렇게 해서 결과 1년에 6전을 해서 1승을 따냅니다. 게다가 이 1승 오픈전이었어요. 중상에서는 다 대패한 거죠. 메리나이스는 사쿠라스타오와의 리벤지는 결국 이루지 못하고 이듬해 새롭게 나오게 된 명마들에게 두들겨 맞고 은퇴당합니다. 가엽긴 하지만 뭐 딱히 이렇다 할 일도 없이 평화롭게 여생을 보냈어요. 그나마 나은 거죠. 그에 비해서 이 레이스에 나가지 못한 골드시티는 이후에 G2 3착이 최고 순위였습니다. 종마 수요도 없어서 그대로 승마행으로 가게 되는데 승마가 되긴 했는데 이제 뭐 고집이 센 골드시티는 뭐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지는 못하고 승마 훈련에도 익숙하지 않아서 반년이 지난 어느 날 슬피 우는 말 울음소리가 있었어. 그걸 찾아가 보니까 오른쪽 다리가 허공에 떠있는 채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이젠 뭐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골절의 원인은 누구도 모르지만은 검증을 해보아도 골절의 위치가 이 사고라고 하기에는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이상한 곳이었기 때문에 뭐 자살을 시도했다라는 그런 후문도 존재는 했습니다. 뭐 실제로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만일 그렇다 하더라도 평소 다른 말들을 거느리고 산 생활, 이제 우두머리 생활을 했었는데 자신이 이제 그러한 아래로 들어가는 현 상황이 좀 납득이 안 된 걸지도 모릅니다. 그 나름의 좀 저항이지 않았을까요? 사쿠라 스타오는 부상 후 안락사 예정이었지만은 이제 살려주세요 우리 스타오, 그런 이제 팬들의 소리에 마음이 움직인 마주는 어떻게든 그를 이제 좀 구할 방법을 좀 찾았습니다. 하지만 인간만큼 간단히 치료되지 않는 것이 말입니다. 말은 이제 다리로 자신의 체중을 지탱해야 되고 세 개의 다리로 수백 킬로를 지탱해야 한다고 한다면은 좀 나머지 다리도 이제 부러지거나 설 수 없게 되어서 이제 쇠약해지겠죠. 스타오는 인대 파열과 관절 탈구가 동시에 발병해서 이제 볼트를 심는 등 열심히 좀 이렇게 처치를 했지만은 서서히 쇠약해지더니 최후에는 스스로 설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렇게 안락사를 맞이하고 만 거죠. 사람이 억지로 살아있는 생물을 조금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한도가 있는 겁니다. 그 밸런스, 그 균형을 잘못 봐서는 안 돼요. 이번 사건으로 경마계의 대응이 크게 새로이 바라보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뭐 값진 희생이라고 한다면 그럴 수도 있겠죠. 마테리얼은 이듬해 계속 직위를 반복했지만은 운영의 노력으로 서서히 회복되었고 오카베 기수도 복귀하게 됩니다. 복귀 후 초전, 케이세이베 어텀, 가장 높은 확률로 이긴다. 이거를 염두하고 선행책을 뒀습니다. 그래서 최종 직선에서 어떻게든 코차이로 1착을 하게 되는데 아슬아슬하게 얻어낸 승리였지만은 최후의 뒷심은 스프링 스테이크스보다도 더 빨랐다고 합니다. 실로 2년 만에 승리죠. 그래서 오카베 기수는 자신도 모르게 포즈를 취한 겁니다. 하지만 골인 후 속도를 줄인 순간에 들려선 안 되는 소리가 들려버린 것입니다.
우측 앞 제1 지절종자골이 복합골절된 거예요. 안락사를 피할 수 없는 중상이었지만은 마주의 동의하에 치료를 결단합니다. 3시간에 걸친 대수술을 어떻게든 성공시켰는데 3일 후에 결국에는 마테리얼은 고통과 스트레스로 출혈성 대장염을 일으키고 맙니다. 그래서 안락사가 진행될 때까지 마테리얼은 고통에 몸부림쳤다고 하네요. 그들의 고통에는 의미가 있었던 걸까요? 대답은 그렇다고 생각하고 싶다고 필자는 이야기합니다. 이후에 이제 일본에서는 말을 살릴 수 없다고 판단이 되었을 때 억지로 치료하거나 하는 일이 없어졌습니다. 사일런스 스즈카나 라이스 샤오가 경마장에서 그대로 숨을 거둔 것도 그러한 탓입니다. 하지만 따지고 보면은 지금 달리는 말 모두 인간의 고집이죠. 상업동물인 겁니다. 보통이라면 이제 번식기가 아닌 말과 1년에 몇십 번이고 교배를 하고 그렇게 태어난 자식이 뛰지 못하면 처분되는 이러한 상황. 과연 이것은 옳은 걸까요? 옳고 그름도 전부 인간과 시대가 정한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도 촌스럽긴 한데 어쨌든 이러한 말들의 고통과 희생으로 인해서 경마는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화려한 승리 뒤에는 사라져가는 생명이 몇백, 몇천이 되는 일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글자 그대로 생명을 거는 것이기 때문에 때로는 열정이 솟구치는 일전이 있던 거죠. 필자는 그렇게 믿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2.5화 비극의 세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